여기 밑에 있는 게 묻은 것 같아.
어머.
호떡!
와, 대박, 호떡 같아.
호떡, 호떡.
어머, 저 쫀득해 보이는 떡은 뭘까요? 뭔가에 싸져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여러분도 궁금하셨죠? 오늘 잘 들어오셨습니다. 제가 알려드릴게요. 저 떡은 의령 특산품 의령 망개떡이에요. 맵쌀 가루를 쪄서 팥소를 안에다 넣고요. 예쁘게 빚어서 쪘습니다. 그리고 염장된 청미래 덩굴잎을 세척해서 또 따로 쪄두고요. 떡에다가 그 잎을 붙여서 완성시킨 거예요. 경상도에서는 청미래 덩굴잎을 망개나무라고 하는데요. 이 망개가 향이 굉장히 독특해요. 그래서 떡에 이 독특한 향을 배게 하고 그 상큼한 맛을 여러분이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망개나무가 되게 신기한 게 이 떡을 여름 동안에도 정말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게 한다고 해요. 신기하죠? 옛날에는 여름에만 망개떡을 드실 수가 있었는데요. 지금은 망개잎을 염장해 사시사철 즐길 수가 있습니다. 백미, 팥, 소금, 설탕 등 꼼꼼히 엄선된 국산 재료만 사용해서 여러분이 믿고 드셔도 돼요. 받은 후에는 딱 밀봉해서 여러분 보관만 잘 해주시면 되거든요. 보관 방법까지도 아주 간편합니다. 자, 이 의령 망개떡의 의령은요, 이렇게 지역명이 쓰이려면 지리적 표시 등록증을 발급받아야 돼요. 근데 떡잎마을 의령 망개떡은요, 지역명 당연히 쓸 수 있고요. 거기다가 경남 추천 상품 지정서 등 이렇게 신뢰를 계속 계속 쌓아왔습니다. 특히 굳지 않는 떡으로 특허를 이전 받기까지 했어요. 이렇게 맛있는 떡 여러분 같이 먹자고요. 저는 일단 차갑게 드시는 거 추천하고요. 그리고 또 냉장고에 우리 보관할 때 살짝 냉동실에다가 얼려서 드시면 샤베트처럼 진짜 시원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. 우유하고 같이 간식으로 드셔도 되고 아침 대용으로도 너무 좋습니다. 한번 먹어볼까요? 진짜 입에 침이 고여서 안 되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이렇게 망개잎에 싸져 있고요. 같이. 부드러워. 제가 우유도 준비했어요. 둘이 조합이 진짜 최고 궁합, 완벽 조합이에요. 그 우유는 부드럽죠? 떡은 막 고소하고 쫀득하고, 아니 떡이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? 와, 이게 비법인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후라이팬에 기름 살짝 둘러서 구워 드셔도 맛있어요. 근데 저는 일단 차갑게 드시는 거 가장 먼저 추천합니다. 여러분, 이렇게 맛있는 거 저만 먹을 수 없어요. 여러분도 얼른 주문해 주세요. 맛있게 즐기자고요.